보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레벨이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보험 아이템을 팍팍 뿌려드리는 보험 영업인들의 리얼 소통 채널 보템입니다.
팍팍
저는 임선배고요.
서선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기가 유행이래요.
네, 아, 요즘에 좀 감기가 유행인 것 같아요.
아, 네.
저도 좀 고생 좀 했었습니다.
진짜 저도요.
네, 링거, 링거를 맞았어요.
저도 링거 투혼을 하셨다고요?
아, 네, 네.
어, 엄청 많이 아프셨나 보다.
네, 네, 네.
인간에서는.
아프더라고요.
어, 아, 요새 또 오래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아, 좀 계속 하고요.
뭐 난리도 아니라고 하던데요.
네네네.
코로나 이후로.
어, 코로나만치 아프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네네.
선배님은 좀 이렇게 강하신 편 아니셨어요? 강하신 편이세요? 약하신 편이세요?
또, 뭐가요?
<laughs>
뭐가 갑자기 <laughs> 가, 강하고, 예, 너무, 뭐, 뭐가 강한 편이라는 거죠?
너무 뜬금없나?
예.
<laughs> 아니, 제가 지금 생각이 없
예, 질문이, 질문이 너무 세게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갑자기 뭐, 뭘 강하다는 거.
아니, 이게 사연도 생각하고 뭐도 생각하고 말이다 보니까.
아, 네네네.
네, 죄송해요. 뜬금없이.
네.
네, 클로징.
아, 클로징?
영업할 때.
아, 클로징.
<laughs>
예, 주어를 빼고 질문을 하니까 이게, <laughs> 이게 주어를 빼고 그렇게 물어보면 참 이게 오해 소지가 있습니다.
갑자기 막. 아, 죄송합니다. 네. 클로징을 하실 때 좀 강하게 하시는 편이세요? 부드럽게 하시는 편이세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굉장히 좀 <laughs>
네. 저는 강합니다. 강, 남자는, 남자는 강이지. 남자는, 아, 뭐. 아, 네.
사연이, 오늘의 사연이
아, 이게 사연하고 관련된 거예요? 다시 대답할게요. 다시. 보드랍게. <laughs> 보드랍게 클로징을 하는 편이죠.
<laughs> 네, 사연이 이제 클로징에 대한 사연인데
네. 음, 맥을 잘못 짚었네. 네.
<laughs> 상품 설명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시고, 예, 클로징도 적극적으로 하시는데 우리 고객님께서 상품이 마음에 들고는 둘째치고 무섭다는 소리를 자주 종종 듣는데요.
네네네. 아, 네네. 음. 어, 왜 이해가 되지, 나는? <laughs> 어, 갑자기 공감대가 확 이게 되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고 고객님께서 부담스럽지 않게 좀 부드러운 클로징 기법이 있을까요?
네. 음.
라는 사연이에요.
네네네.
제가 기억하기로 선배님의 클로징은 엔간한 사람보다는 굉장히, <laughs> 굉장히 세, <laughs> 셌던 걸로 기억이 나서, 네, 그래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네. 네, 뭐요, 뭐, 뭐요, 뭐, 왜, 뭐. 아. 아, 근데 이게 이 사연을 딱 들으니까 이 부산에서 이제 영업할 때 제가 관리자로 있었을 때 제 사원 중에 진짜 찐 사투리, 목소리도 되게 커요.
응, 응.
그래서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조금 살살 얘기해라.
어, 어, 응, 응.
덩치도 좀 크고 막 근데 되게 순수하고 착한 아이였거든요.
응, 응,
남자 사원이었는데 그때는 이제 전국으로 이제 방문을 다닐 때였어요.
응, 응, 응,
그래서 서울에 이제 간다길래 저하고 동반을 요청해서 제가 같이 갔죠. 카페가 조금 쬐그만한 카페였거든요.
응, 응,
이제 이 친구가 상담 들어갔는데 목소리가 일단 쩌렁쩌렁하게 얘기해가지고
어떡해.
주변에서 뭐 말할 때마다 다 쳐다보는 거예요. 예, 고객님 이거 진짜 좋거든요.
어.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하면서 막 이거 진짜 좋은 거거든요. 이거 지금 보험사 다 합쳐가지고 진짜 이런 상품 없거든요 하면서 막 이렇게 막 클로징을 치는 거예요.
아, 어떡해.
고객이 말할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뒤로 뒤로 <laughs> 조금씩 조금씩 뒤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 고객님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니 근데 왜 상품 설명하는데 저한테 화를 내냐고.
아.
예.
아.
그래서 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고 되게 기분이 별로 안 좋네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가 거기서 이제 중재를 하긴 했는데 이게 이제 예, 그 몰입을 너무 해가지고 근데 목소리도 올라가고 또 사투리도 쓰다 보니까 오늘 사연 주신 분이 아마 그런 느낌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음. 음. 열정이 좀 과하셨구나. 아. 에, 맞아요. 얼마나 억울하시겠어요.
그러니까요, 본인은 네, 그러니까요.
열, 본인은 열정적으로 막 하신 것밖에 없는데.
어, 그러니까 정말 억울할 것 같아요.
네, 무섭다고 막 도망가고 막 이러면.
그래도 또 맞아요, 맞아요. 근데 클로징이라는 게 강하게 해야 할 때는 또 강하게 해야 되고 또 부드럽게 이제 해야 될 때는 부드럽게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이게 정답이다 라고 음.
네. 음. 아, 그럼요. 아, 당연하죠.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실제로 교육을 하거나 코칭을 하거나 이런 경우에 보면 의외로 클로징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네. 많아요.
예.
음, 정말 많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처음에 보험 영업 하시는 분들이 하세요라는 말이 안 나온대요.
아, 그럼요.
그래서 설명은 장황하게 하는데 고객이 할게요라는 말을 안 나오면 둘이서 그냥 가만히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가, 아니면 막, 막 갑자기 다른 얘기하고 다른 얘기하고 막 이러잖아요.
고객이 한다 말할 때까지. 예, 계속 뱅글뱅글 돌죠.
아, 예, 예.
막 그래서 막 하세요라는 말을 못 하겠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어, 요렇게 그러면 화법을 잡아서 클로징을 쳐보세요 했더니 어, 정말 좋은 피드백이 많이 날라왔었어요.
그렇게 되잖아요. 음.
아마 지금 사연 주신 분한테 어, 요런 화법을 가르쳐 드리면 도움이 좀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선배님. 그럼 오늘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클로징 화법 아이템 한번 풀어주시죠.
네, 네. 사실 이게 정말 대단한 화법은 아니지만 어, 생각의 전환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고, 보통 고객님들 만났을 때 제가 가장 많이 쓰는 화법인데요.
음.
어, 끝에 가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저는 클로징을 쳐요.
아, 상품 설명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아, 고객님 이해되셨죠?
네. 네.
그럼 이렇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거를 고객님 이렇게 하세요 하면은 고객은 조금 달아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그, 그런 화법보다는 어, 제가 이렇게 그러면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화법을 저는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
음. 뭔가 조금 부담스럽지도 않으면서 명령조도 아닌데 자연스러운 멘트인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스무스하게 그 구렁이 담는 듯이 이렇게 <laughs> 넘어가는 거죠.
어, 괜, 어, 괜찮은데요?
<laughs> 네네. 근데 이게 사실 왜 클로징에서도 저는 중간중간에도 이런 화법들을 좀 많이 쓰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고객 오늘 제가 제안 드리는 거는 이따가 진행 도와드릴 건데요 라는 말도 이렇게 중간에 섞어서 넣어요.
음. 음, 음.
예, 그러거나 아니면 우리 고객님 진행 가능한지 그 전에 제가 건강 체크부터 해드릴게요, 요런 표현들을 하죠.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한번 상담할 때 어, 이 멘트를 한 다섯 번 이상은 쓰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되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예. 네.
이게 저 교육할 때 그런 말 많이 하거든요. 세뇌기법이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그 선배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이렇게 진행 도와드릴 건데요.
네, 네, 네.
예, 또는 이렇게 진행하기 위해서 뭐 건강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당연히 진행을 할 거야 라는 걸 계속 세뇌를 시키는, 클로징이라고 해서 꼭 마지막에만 할 필요는 없고 선배님처럼 계속 수, 시, 시시때때로 계속 이 클로징 멘트를 예, 쓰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우리 임 선배님도 한번 이제 좀 부드러운 클로징으로 어떤 걸 또 하셨는지 한번.
저는 이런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고객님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음, 음,
예, 아, 그런 걱정이 있으셨나요? 그럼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어, 되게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예, 고객님께서 그런 고민 중이시라면 아, 그러면 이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라는 멘트를 계속해서 좀 썼던 것 같아요.
어, 어, 저 써봐야 되겠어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전제가 깔려있는 클로징인 것 같아요. 고객이 이게 맞나 안 맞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할 때, 어, 요게 맞습니다라고 딱 이렇게 정해주는 그 멘트, 그 화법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네. 어떻게 보면 고객님이 말씀하시는 거에 대한 고객님의 선택에 대한 이제 또 이렇게 지지에 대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요.
어, 그렇게 고민하시면 이렇게 하는 게 맞죠, 고객님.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서 어, 당신의 선택이 맞다, 뭐 이런 뉘앙스로 클로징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어, 되게 좋은 화법인 것 같아요. 네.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클로징에 대한 마음가짐? 음, 이란 것도 있거든요.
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고객님하고 정말 열정적으로 또는 이 친밀관계 형성을 잘해서 열심히 핑퐁하시면서 상담을 잘 하시다가도 막상 내가 준비해온 제안서를 꺼내는 순간 나도 모르게 스스로 해주세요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뭔가 표현을 하는 거를 소심하게 되신다라거나 아니면 또는 아, 내가 이렇게 떨고 있는 걸 감추기 위해서 더 큰 목소리로 더 자신감 있는 그런 목소리로 당당한 모습으로 제안을 해드리려고 해서 더 좀 열정적인 모습을 좀 과하게 보여주시지는 않았나.
네. 음, 네. 맞아요. 네. 아, 네, 너무 과하게.
아,
아까 그 제 사원이었던 것처럼.
예, 한편으로 마음속으로는 고객님이 안 해주시면 어떡하지라는 이런 불안한 마음도 갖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클로징에 대한 마음가짐. 고객 눈치를 보기 시작하면 이제 과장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소심하게 될 수도 있고 참 이런 기세 싸움에서 좀 당당함이 깔려 있어야지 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네. 고객님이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 나를 만났으니까 당연히 해야 돼.
네, 맞습니다.
어, 당연히 오늘 진행할 거야.
네, 맞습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 체크할 거야.
네,
내가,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네, 네,
예, 라는 마음가짐으로 좀 만나시면 조금 더 어, 부드러운 클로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아유, 어, 전 똑같은 생각이에요.
네.
만약에 우리가 의사를 만나러 갔을 때 의사가 아파서 왔잖아라는 전제가 깔리잖아요.
그렇죠.
고객들도 설계사가 왔을 때 너 뭐 하나 제안할 거잖아라는 느낌이 깔릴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좀 자신감을 가지고 하셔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선배님, 저는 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영상이 좀 쌓이다 보니까 우리 보린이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이런 아이템을 막 뿌려드리잖아요.
네. 네.
음, 얼마나 또 실전에서 사용하고 계실지.
어, 궁금하네요.
네.
네.
보린이 여러분들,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네, 맞습니다.
연습만 하시는 게 아니라 실전에서 써먹는 게 살 길입니다.
네.
오늘까지는 열심히 연습하시고 또 내일부터는 또 실전에서 활용하셔서 예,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는 보린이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혹시 사용해 보시고 또 좋은 피드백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네.
네. 저 그거 배웠어요.
뭐요?
조대꾸알.
아, 조태구알, 조태구알.
<laughs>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예.
<laughs> 아, 조대꾸알.
조태구알. 조태구알. <laughs> 예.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그러시.
<laughs> 영업 잘하시는 분들은 고생하셨습니다.
안 보셔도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